달님이 일본 투어 때 따라하기도 했던 세기의 만화 영화죠. 제 또래 스-, 세일러문 따라해보지 않은 사람이 없을걸요. 자, 일 위는 슬램덩크! 마침 슬램덩크 방영하던 시기에 국내 프로농구도 인기가 많아서 둘 다 엄청 열심히 봤던 기억이 있어요.
네. 네.
어, 해님과 달님도 슬램덩크 보셨죠?
아.
제일 좋아하는 인물 있나요? 추억의 만화들의 특징은 주제곡을 지금도 기억한다는 점이죠. 가끔 유튜브에서 구십 년대 추억의 만화 주제곡을 들으면 그렇게 정겹고 좋을 수 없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해님과 달님 그리고 다른 별님들의 추억의 만화도 궁금하네요.
네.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어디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아, 그, 네.
슬램덩크!
아, 아니, 저는 단연 일 등은 슬램덩크예요.
네. 누구 제일 좋아했어요, 거기서?
저는 어, 정대만이랑,
네. 아, 포모남?
네.
포기를 모르는 남자 정대만, 강백호.
정대만이랑 강백호죠. 네.
아,
윤대협도 좋아했고요, 당연히.
근데 여기 다 매력이 다 달라가지고 누구 하나 꼽을 수가 없는데 저는 안 선생님 좋아했습니다.
다 달라가지고. 네. 아, 저는 별, 별명이 있었어요.
<laughs> 어, 뭐요?
군대에서.
네가 만드는 거지, 그 별명들 다.
시원이가 얘기해 준 건데요.
뭐라고? 어, 아, 동태섭 맞아.
동태섭.
들었다, 들었다. <laughs> 아, 약간 스타일이 좀 비슷한가? 그 송태섭이랑 그 농구하는 스타일이?
네. 아니, 그것보다 제가 막 빠르게 움직이니까.
예. 예, 예, 요리조리 약간 좀 민첩하게.
네. 그래, 그리고 여기 안에서도 이제, 이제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그랬고, 시원이는 이제 마대엽.
음. 음. <laughs> 어, 이미지가 있다.
네.
느낌이 있다.
마대엽이었고, 창민 씨.
예. 창민이 자, 내가 맞춰볼게요.
창민 씨는, 아, 정말 막 이렇게 부딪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잠깐만 맞춰볼게요. 잠깐만. 어.
창민이 씨는.
아, 근데 서태웅 쪽은 좀 아닌 것 같은.
아, 다른 팀이에요, 다른 팀.
그러니까.
네. 진짜 조용히 자기 할 것만 딱 하고 그냥 빠질 스타일이에요.
아, 누구 있지? 아, 나 김수겸도 좋아했는데. 김수겸 아니에요?
김수겸 스타일 아니에요. 감독적인 이제 스타일은 아니고 그냥 조용히, 조용한데 샤.
아. 아, 누구지? 모르겠다. 누구예요?
신준섭.
어, 아, 신준섭?
네.
신준섭이 어디 있더라?
신준섭 맞나? 그 해남에 삼 점, 삼 점 슛 잘 넣는 전호장 옆에서 이제 계속해서 조용히 싹 하고 그냥 <laughs> 사라져요.
해남에? 아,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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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는 예전에 멤버들이 저한테 그 황태산이라고 했던 게 <laughs>
황태산은 아니지.
황태산 그 약간 원숭이처럼 <laughs> 그냥 원숭이 닮아가지고 그냥 그랬었던 기억이 나는데, 아, 그게, 예, 예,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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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동태섭, 마대엽, 신준섭인데 심준섭으로.
아, 심준섭 괜찮네.
<laughs>
아, 채치수도 좋은데 이게 아니야!
<laughs> 네.
파리채 블로킹.
맞아요. 아, 진짜 좋아했던 드라마, 아니, 뭐, 뭐야, 이거 만화고, 이제 십이월에 새 판이 나옵니다.
네. 네.
New.
진짜로?
그래서 지금 넷플릭스에서 지금 전편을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불씨를 지금 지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궁금한 게 사실 이 슬램덩크가 끝날 때 되게 아쉽게 끝났거든요.
네. 애니메이션으로는 이제 거기 가는 것까지 나오고 끝났죠.
네. 네.
이제 거기, 거기 전국대회 출전하는 것까지 하고. 그 기차역에서 끝났죠.
그래서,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야, 이게 뒤에 내용이 이제 새로 나오려나 아니면 그냥 아예 캐릭터가 싹 바뀌어서 나올려나.
네.
싹 바뀌면 절대 안 돼, 안 될 것 같고.
아, 캐릭터는 안, 네, 캐릭터는 절대 안 바뀌고, 뒤에가 이제 극장판으로 제가, 네, 십이월 삼일에 개봉을 하고요.
네. 아, 극장판이에요?
네, 맞아요.
아, 이게 또 연재가 돼야 그, 그, 그 맛이 있는데.
아, 그래서 지금 이제 기대를 하고 있고, 지금 넷플릭스에서도 그렇고,
아, 네.